시간이 참 빠르네. 내 손도 거의 다 나아서 내일이면 다시 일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동안 수고했어. 마지막 날도 무사히 지났으면 좋겠네. 에이, 그렇게 말하니까 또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잖아. 휴, 저녁까지 정말 아무 사고도 없었네. 음, 분명 우리가 눈 숙해져서 그런 거겠지? 첫날은 맵기랑 간 맞추는 것도 한참 외웠어야 했는데, 이젠 무슨 일이든 식은 죽 먹기라고. 이 시간에 설마 누가 오겠어? 아, 아니다. 첫날 리니 일행도 이 시간대쯤에 온것 같은데. 여행자, 페이몬, 오랜만이야. 엠버, 유라랑 미카도 있네? 이렇게 늦은 시간에 밥 먹으러 온 거야? 방금 케로밴호이 임무를 완수하고 성문으로 돌아가던 참이었어요. 원래는 휴대용 전투 식량을 먹고 계속 행진할 계획이었지만 유라 대장님께서 리월요리를 먹은 지 오래됐으니까 가는 길에 객장이 아직도 주문받는지 확인해 보자고 하셨어요. 아 유라의 제안이었구나. <laughs> 오는 길 내내 전투 식량만 먹었거든. 가끔은 다른 것도 먹어야지. 무슨 문제 있어? 뭘 먹을까? 어? 잠깐! 왜 네가 주문을 받는 거야? 여행자는 지금 이 객잔의 요리사거든! 마침 잘 왔어! 여행자가 객잔 요리사로서 만드는 마지막 요리를 먹을 기회라고! 어, 그래? 유라가 아니었다면 이 좋은 기회를 놓칠 뻔했네. 그럼 뭘 주문할까? 기억나는 리월요리가 별로 없는데 미카 유라 먹고 싶은 거 있어? 용액기서 선배님의 솜씨를 벗볼 수 있다는 건 제겐 좋은 배움의 기회인걸요 뭐든 좋아요 나도 아무거나 좋아 다 먹고 빨리 가야 하니까 네가 오자고 했으면서 왜 아무거나 좋다는 거야 그럼 엠버 원하는 거 아무거나 말해 봐음 그럼 나도 아무거나 좋아. 이봐. 아무거나. 라. 아, 요리사에게 가장 골치 아픈 요청 사항인 걸. 손님의 취향을 모르니 어림짐작할 수밖에. 그래도 그동안 잘 해냈으니까 너라면 가장 적절한 답을 내놓을 수 있을 거야. 아무거나 만들어서 솜씨를 보여주라고. 좋네요. 간도 딱 좋고 쌀알마다 풍미가 가득해요. 막 나온 요리에 따끈따끈한 열기가 정말 그리웠어. 흠. 기사단 최고의 전투 식량보다 훨씬 맛있다니. 말해 봐. 이 요리 이름이 뭐야? 아, 어, 이 요리는 아, 이름이 없어. 아무거나라고 부를 순 없는데. 이름도 없고 재료나 조리법도 평범해서 어디서부터 소개해야 할지 모르겠네. 어? 재료랑 조리법이 평범하다고요? 분명 특별한 재료나 조리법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가장 맛있는 게 아니라 가장 적절한 요리라니. 데, 대체 무슨 뜻이야? 배고파서 더 맛있게 느껴진다는 뜻인가요? 그게 전부는 아닌 것 같은데... 늘 차가운 전투식량만 먹어서 따끈따끈한 향기가 그리웠던 게 아닐까? 아, 이런 걸 불맛이라고 하죠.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요. 맞아. 향기만 맡아도 디어헌터 식당이 떠올라. 응? 디어헌터가 떠오른다면 리얼 요리를 먹으러 온 의미가 없는 거잖아. 맛이 아니라 안심되는 느낌이랄까? 아, 집에 돌아온 느낌이랑 비슷해. 안심과 집? 설마 이게 바로 언소가 말한 내집 같은 편안함인가? 그래서 이 요리의 비결은 바로 정성인 건가요? 뻔하고 캐케묵은말 같지만. 이 요리를 먹고 나니까 이해가 되네. 흠, 좋아, 이 레시피 기억해두겠어. 레시피를 외웠으면 요리 이름도 외워야겠지. 이 요리의 이름을 정했어. 음, 그럼 내집 같은 편안함 어때? 며칠 동안 정말 고생 많았어. <laughs> 정말 솔직하네. 자, 전에 말했던 것보다 조금 더 넣었어. 이런 만큼 받아야지. 오예. 며칠간의 피곤함이 싹 가시는 기분인걸? 겨우 며칠 사이에 이 정도 경지에 오르다니. 조금만 더 일하면 내가 주방을 양보해야겠네. <웃음> <웃음> 좋지. 다음엔 친구들이랑 같이 와내 솜씨를 보여줄 테니까. 그 전까지 또손 대지 말라고.